쓰촨 여행이 처음이라면 청두를 갈까 충칭을 갈까 고민이 되죠. 정말 많이 고민하다가 저는 결국 청두로 갔는데요. 두 도시가 은근 비슷합니다. 두 도시 모두 팬더를 보고 변검도 보고 사천 음식도 먹을 수 있습니다. 한국인들이 더 많이 가는 충칭보다 마이너한 느낌의 청두가 더 땡겼습니다. 팬더 기지에서 팬더곰 보는 거 말고는 뭐 딱히 볼 게 있겠어 하면서 갔지만 의외로 볼 게 많고 재밌어서 또 가고 싶은 여행지 청두입니다. 청두에서 첫 번째로 가야 하는 여행지는 진리 옛거리. 저녁에도 사람이 어마어마하게 많습니다. 여기는 야경이 멋진 곳이라 낮보다는 밤에 가시는 게 더 좋습니다. 청나라 때의 역사와 문화가 있다는데 관광지로 좀 급조해서 만든 느낌입니다. 저녁을 먹고 밤 8시쯤 늦은 시간에 가보았던 진리 옛거리. 여기는 입장료를 받을 것 같은 관광지인데 입장료는 따로 없었습니다. 입장이 공짜라서 성수기에 가거나 중국 쉬는 날 가면 박 터질 것 같습니다. 저는 12월 말 중국 여행 비수기에 갔는데도 저렇게 사람이 많았습니다. 진리 옛거리 내부 거리만 구경하고 잠깐씩 멈춰서 사진만 찍기에도 규모가 커서 그런지 시간이 빠듯합니다. 최소 3시간은 잡고 오셔야 합니다. 여기 오시면 이 안에서 해결할 수 있는 게 많이 있습니다. 음식점, 커피숍, 그리고 변검 공연도 볼 수 있습니다. 청두에서 변검은 필수 코스인데 따로 갈 시간이 없다면 진리 옛거리 안에서 해결할 수 있습니다. 진리거리에 들어가기 전에 밖에 상점들도 즐비해서 구경하는 재미도 있습니다. 관광지 앞에서 파는 거야 빤하지만 그래도 없는 것보단 낫습니다. 두 번째로 소개할 곳은 관칙항자 산책거리. 청두에 와서 기념품을 사려면 여기에 와야 합니다. 호텔에서 조식 먹고 나서 오전에 딱히 할 거 없을 때 콴자이 샹즈 거리에 오기 딱입니다. 먹거리도 많고 웬만한 커피, 스타벅스, 밀크티 등이 다 있어서 오전에 와서 차도 마시고 여유 부리기 좋습니다. 한국으로 치면 익선동 같은 곳인데요. 고급 식당이나 변검하는 공연장도 있습니다. 판다로 먹고 사는 청두, 일단 기념품 가게가 정말 많은데요. 가게들마다 거의 팬더와 관련된 기념품들을 팔고 있었습니다. 판다 마그네틱, 판다 부채, 판다 가방, 판다 머리띠 등등 종류도 다양했는데요. 진짜 귀여운 것들이 많아서 사고 싶었지만 관광지라 싸진 않았습니다. 특히 중국에 살아보신 적이 있다면 여기선 12엔이지만 인터넷 타오바오 같은 데서는 2위엔이면 살텐데 하는 생각이 먼저 들어서 절대 못 살 것 같습니다.
길거리 음식점도 많은데 청두는 워낙 먹을 게 많아서 배가 꺼지질 않더라고요. 길거리 음식은 저도 많이 못 먹어봤습니다. 중국의 유명한 밀크티 맛집 차지도 여기에 있으니 밥 먹고 밀크티 먹고 길거리 간식까지 먹으면 시간이 순삭되는데요. 콴자이 샹즈, 콴항자, 자이항자, 정항자 세 개의 골목으로 구성되어 있고 1시간이면 다 볼 수 있습니다. 거리 자체가 예스럽지만 트렌디하게 잘 꾸며져 있어서 꼭 가봐야 할 곳 중에 하나입니다. 세 번째로 소개할 곳은 청두 최대의 번화가 춘시루입니다. 춘시루는 한국의 명동 같은 곳인데요. 귀금속을 파는 금은방이 있는데 저녁에 무료로 공연을 해줍니다. 지나가다가 무료로 변검 공연도 보고 민속춤도 보고 볼거리가 많습니다. 마파두부로 유명한 진마파두부도 이곳에 있고 제가 소개한 민간양창 모두 여기 춘시루 쪽에 있어서 청두 여행하다 보면 몇 번씩은 오게 돼 있습니다. 청두의 상업과 문화를 대표하는 거리인데 중국 여느 대도시를 가도 비슷비슷한 느낌의 상업거리입니다. 상해의 난징동루 복분 느낌. 청두 관광 중에 하루나 반일 정도는 춘시루와 타이구리 거리를 돌아보면 좋습니다. 특히나 쇼핑을 좋아하신다면 꼭 가셔야겠죠. 춘시루의 끝자락에 길 하나를 건너면 바로 타이구리 명품 거리가 나옵니다. 예스럽고 멋진 건물에 명품관을 입점해 놓은 그냥 그런 느낌이고요. 모든 매장이 전부 명품 매장은 아니고요. 아디다스나 나이키, 레고 등 여러 가지 종류의 매장이 있으니 쇼핑하기에도 좋고 건물도 예뻐서 산책하기 좋았습니다. 네 번째로 소개할 곳은 문수원인데요. 300개의 문화재를 보유한 1400년 역사의 불교 수도원입니다. 문수원 입구에 들어서자마자 자라를 파는 상인이 많은 이유는 뭘까요? 문수원은 입장료가 따로 없어서 그런지 오전부터 관광객이 많았습니다. 건물이 예스럽고 멋지고 사람은 많지만 분위기가 번잡스럽지 않고 사람 많은 것 치고는 정숙하고 조용한 분위기라 좋았습니다. 문수원의 트레이드 마크인 자이언트 은행나무는 제가 방문한 12월 말 겨울인데도 살짝 남아있었습니다. 불교 신자라서 내가 꼭 돈을 내야겠다는 분 아니면 절에서 따로 돈을 내지 않아도 소원을 빌 수 있게 향을 나눠주고 있습니다. 문수원 바깥쪽 상점가에는 팬더 기념품 전문점이 많습니다. 인사동처럼 노상에서 골동품을 파는 분도 많은데 이건 다 가짜일 듯 싶습니다. 귀청소를 하는 곳도 엄청 많습니다. 10분에 62안 정도 하는 가격인데요. 길거리에 좌석이 있고 여기 앉아서 귀를 팝니다. 문수원 자체는 금방 볼 수 있는데 근처 관광거리나 상점이 크고 많이 있습니다. 창사의 유명한 간식 탕유바바처럼 청두에는 탕유 과자를 길거리에 팔고 있습니다. 기름에 튀긴 후 탕후루처럼 설탕을 올린 과자입니다.
여러가지 판매하는 기념품, 구경거리도 많은 문수원이었습니다. 다섯 번째로 소개할 곳은 청두의 자이언트 판다기지, 푸바오가 살고 있는 곳입니다. 아침 7시 반부터 저녁 6시까지 입장이 오전 오후 세션으로 나눠집니다. 표를 구매하실 때 선택하시면 되고요. 오전표를 사신다면 8시부터 12시 입장 가능합니다. 오후 입장은 12시부터 4시 반까지입니다. 입장료는 한국 돈으로 11,000원 정도로 비싸지 않습니다. 보통 팬더들이 활동하는 시간이 오전이라 오전에 관광객이 더 몰린다고 하니까 참고해주세요. 이동은 택시가 편하지만 춘시루에서 바로 오는 셔틀버스도 있습니다. 중국인들의 판다 사랑은 대단합니다. 링링은 어느 구역에 있고, 화화, 메이란은 어디에 있고, 판다 맵을 만들어서 샤오홍슈에 공유까지, 푸바오는 어디에 있다 지도에 없었습니다. 청두에서 1순위로 가봐야 할 곳은 자이언트 판다 기지일 듯 싶습니다. 제가 소개한 5곳 외에도 야간 명소로 유명한 안순다리, 두보초당 같은 유명한 것들이 꽤 있습니다. 그리고 중국 젊은이들의 여행지답게 힙한 카페나 음식점이 많은 편이었습니다. 가장 좋았던 점은 정말 저렴한 택시비. 저는 버스나 지하철을 한 번도 안 타고 4일 여행하는 내내 택시만 타고 다녔습니다. 이게 너무 편하더라고요. 부모님 모시고 오기도 좋을 것 같습니다. 간단하게나마 청두에서 갈만한 곳을 정리해 보았습니다. 사천성, 청두는 솔직히 한 번은 가볼만 합니다. 중국 여행은 칭다오나 상하이만 가는데 좀 지겹죠? 그럼 좋은 여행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